안녕하세요. 공모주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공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칠월 십삼일과 십사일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바이오 기업 큐라클사의 공모주 청약 정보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모 개요입니다. 어, 지난 사월 일일 IPO를 최초 신청하였고 칠월 칠일과 칠월 팔일 기업 아이알과 기관 수요 예측을 거쳐서 오는 칠월 십삼일과 십사일 청약 일정을 진행을 합니다. 상장 예정일은 칠월 이십이일입니다. 기관 수요 예측 결과 공모가는 공모밴드 최상단 금액인 이만 오천 원으로 최종 확정이 되었고 천이백십구 점 삼 대 일이라는 양호한 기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총 공모금액은 오백삼십삼 점 삼억 원이며 청약은 삼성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코스닥 기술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시분석입니다. 먼저 공모 개요를 확인해 보면 최종 공모가액은 이만 오천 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이에 따른 총 모집 금액은 약 오백삼십삼억 원입니다. 주관사는 삼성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진행이 되며 청약일은 칠월 십삼일과 십사일 양일에 걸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공모 방식은 신주 모집 구십삼 점 팔 퍼센트, 주주 매출 육 점 이 퍼센트로 진행이 되며 주주 매출 물량은 권영근 의장이 보유하고 있던 지분입니다. 일반 투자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어, 오십오, 오십삼만 삼천 주로 전체 물량의 이십오 퍼센트이며 환매 청구권은 따로 부여가 되지 않습니다. 자금 사용의 목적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주주 매출 비용과 재비용 등을 제외한 순수익금은 약 사백팔십일억 원이며, 어, 큐라클사는 해당 금액 중 약 백십일억 원을 시설자금으로 삼백칠십억 원을 연구개발 및 임상시험 비용으로 사용하겠다고 공시하였습니다. 먼저 연구개발 자금의 경우에는 혈관 내피 기능 장애 치료제, 한미 임상시험 및 품목 허가 등에 필요한 자금을, 어, 집행하는 데 사용할 예정이며, 시설 자금의 경우에는 연구시설 이전 및 기계장치 구입 등에 활용하겠다고 기재하였습니다. 큐라클사는 혈관질환 치료제를 취급하는 바이오 기업입니다. 세부적인 사항은 기업 분석 쪽에서 자세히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재무에 관한 사항입니다. 어, 먼저 유동자산 부분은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기준 약 팔십구억 원 수준이며 매년 백억 원 안팎의 안정한, 안정적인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금 및 현금성 자산과 단기 금융 상품의 비중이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비유동자산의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기준 약 백구십오억 원 수준이며 이천십구 년도에 큰 폭으로 증가한 이후에 꽤 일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형자산이 칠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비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채 부분을 확인해 보면 최근 몇 년 새 상당히, 어, 좋아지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기준 총부채는 약 십삼억 원에 불과하며, 어, 수백억 원의 결손금에도 불구하고 자본 대비 부채 비율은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어, 매출이 전무한, 어, 바이오 기업답지 않게 재무적으로 상당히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어, 매출에 대한 부-, 사항은 최근 삼 년간 매출이 전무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으며, 어, 당연한 얘기겠지만 매년 수십억 원 수준의 영업 손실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주에 관한 사항입니다. 권영근 의장을 비롯한 특수관계인들이 전체 지분의 이십일 점 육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는 이인규 씨, 장덕수 씨, 그리고 알바트로스 퓨처코리아 투자조합이 다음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소액주주의 비중은 십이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 아이알 자료에 따르면 상장 후 보호예수 비중은 오십구 점 일 퍼센트 수준으로 썩 훌륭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overhang에 대한 우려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아이알 자료를 통한 기업 분석입니다. 큐라클사는 혈관 질환 치료제를 취급하는 바이오 기업입니다. 고령화 시대의 난치 질환의 시장으로 모세혈관에 대한 문제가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원인에 의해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 장애와 다음과 같은 질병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혈관 관련 질환은 전체 시장 규모가 삼십억 원에 달할 정도로, 어, 수요가 큰 시장이나 연구의 난이도가 워낙 높다 보니 관련 글로벌 플레이어가 부재한 상황입니다. 큐라클사는 이러한 혈관 질환 치료제의 게임 체인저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일 세대, 이 세대 혈관 질환 치료제와는 달리 큐라클의 삼 세대 혈관 질환 치료제는 모세혈관 내피를 타깃으로 하여 병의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하다는 차별점이 있습니다.
또한 핵심 플랫폼 기술인 솔바디스를 통하여 임상 성공 가능성 및 파이프라인 확장성이 높은 개발 플랫폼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큐라클사는 이천십육 년 오월 설립된 기업으로 혈관 분야 최고 검-, 전, 전문가인 권영근 교수를 비롯해 이십오 명의 임직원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판교를 비롯해 대전과 연세대에서 신약 연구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 수준의 신약 개발 및 경영 전문가로 구성된 임직원을 구성하고 있으며 최고 수준의 글로벌 자문 네트워크를 또한 구축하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를 비롯해 기업 및 대학들, 대학교들과의 파트너십 또한, 어, 파트너십과 협업 관계 또한 구축하고 있으며, 이를 통하여 다음과 같은 만성 난치성 질환 중심의 신약 개발 파이프라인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혈관 내피 기능 장애 차단 기전을 비롯하여, 어, 이름이 상당히 어려운데 당뇨 황반 부종 치료제 관련 적응증 확대 계획, 당뇨병성 신증 치료제, 습성 황반 변성 치료제 등의 개발 및 임상을 진행 중이며 각 치료제별 세부 사항은 관련 아이알 자료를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글로벌 차세대 혈관 질환 시장을 선도한 기업이며 기술 선점을 통해 글로벌 시장의 과점적 지위를 확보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부터 매출이 가시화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는 점, 마지막으로 플랫폼 기술 기반 파이프라인의 확장성이 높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현재, 어, 주요 파이프라인의 순차적 임상 진입 및 제품 상용화가 예정이 되어 있으며, 조기 수익 실현 및 매출 포트폴리오 확대를 위한 라이선스 아웃 또한 추진 중입니다. 이를 통하여, 어, 차세대 혈관 전문 글로벌 신약 기업으로 거듭나고자 하는 것이 큐라클사의 최종 비전입니다.
다음은 공모 후 주주 구성과 보호예수에 관한 사항들입니다. 다음은 최종 IPO 전망입니다. 먼저 수요 예측 결과는 맑음입니다. 천이백십구 대 일의 양호한 경쟁률을 기록하였고 공모밴드 최상단 금액으로 공모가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보호예수 비중이 다소 아쉽다는 부분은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업 분석 결과도 양호입니다. 역량 있는 경영진, 글로벌 파트너십, 어, 양호한 재무 안정성 등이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며 독자적인 플랫폼과 다양한 신약 개발 파이프라인 역시 긍정적인 부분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단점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나 매출을 기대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연구 난이도가 높고 임상 성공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부분 등이 단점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산업 분야 전망은 맑음입니다. 약 삼십조 원 이상의 가치가 추정되는 시장이며 고령화에 따른 혈관 질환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 그리고 혈관 관련 글로벌 플레이어가 부재하다는 부분 등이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IPO 시장 분위기는 양호입니다. 국내 청약 기업들에 대한 우수한 청약 성적과 우량 기업들에 대한 투자 수요가 다대하다는 부분, 그리고 국내 증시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는 부분 등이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종합 전망은 맑음입니다. 사심이 좀 들어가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에 상장한 기술 특례 기업 중에 가장 괜찮은 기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단점을 뽑아보면 보호예수 비중이 썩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점, 매출은 한 푼도 못 내면서 매년 백억이 넘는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나 매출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임상 성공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다만 현재 인구 고령화에 따라 혈관질환 관련 수요가 점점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그 시장 가치는 삼십조 원에 달한다는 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연구 난이도로 인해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글로벌 플레이어가 없다는 점, 그리고 큐라클사의 신약 개발과 경영 분야 모두 최고 수준의 경영진을 보유하고 있으며 핵심 플랫폼 기술과 파이프라인이 상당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글로벌 네트워크 및 파트너십이 상당히 광범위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재무 안정성 역시 상당히 잘 관리되고 있다는 점 등이 장점으로 평가가 됩니다. 사실 바이오 스타트업 투자는 당장 눈에 보여질 수 있는 계량적인 자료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리스크는 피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이 꺼려지시는 분들께는 이번 공모를 추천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큐라클사의 경우 기술 성장 특례 평가에서 어, 에이에이를 받을 정도로 기술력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을 뿐 아니라 규모나 업력이 대단치 않은 기업이 이 정도의 파트너십을, 글로벌 파트너십을 만들어내고 수백억 원의 적자에도 재무 안정성을 양호하게 꾸려가는 모습을 보아 경영진의 역량과 전문성 또한 상당히 주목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기업 그리고 장기 투자에 의향이 있는 투자자분들께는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기업으로 보여지며, 관심 있으신 투자자분들께서는 칠월 십사일까지 삼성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을 통해 청약을 진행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큐라클사 공모주 청약 관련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은 칠월 십육일부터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맥스트사 청약 정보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